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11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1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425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하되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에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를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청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오늘 먼저 본문을 다루기에 앞서서 이 사무엘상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사무엘상은 사사기 시대 말기에 등장하여 이스라엘의 최후의 사사였던 사무엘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왕으로 택하신 자에게 기름을 붓고 또 왕으로 세움으로써 사사 시대가 마감되고 왕정이 개시되는 과도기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상이 단순히 이스라엘의 사회 그리고 정치 체제가 지파 또는 부족 연합 체제에서 왕정 체제로 전환 과정을 보여주는 것만이 목적이 아닙니다. 모세 그리고 여호수아 시대는 물론 사사 시대까지 계속 유지되어 온 신정체제, 즉 하나님 중심적인 민족이라는 정체성이 외형적으로는 왕정 체제로 바뀌었지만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을 통해 주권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을 택하셨습니다. 또한 그를 당신의 뜻에 대한 순종을 기준으로 폐하거나 또 세우심으로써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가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알고 계시다면 말씀을 듣는 데 있어서 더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은 사울이 이스라엘 왕으로 백성들로부터 인정받게 된 결정적인 사건인 길르앗 야베스를 포위한 암몬 족속을 격퇴한 사건과 또 사울의 공식 즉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사울을 왕으로 선출하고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정함으로써 자신들이 원하고 바랬던 왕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사사시대의 체제에 길들여져 있었을 뿐만 아니라 사무엘의 지도력에 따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골 청년으로서 혜성같이 등장해서 왕으로 선출된 사울을 왕으로 따르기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백성들 중에서는 사울을 멸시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본문 말씀 10장 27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사울은 이미 10장 1절에서 사무엘에 의해 나귀들로 기름을 부음 받았고 10장 24절에서는 공적인 자리에서 제비뽑기로 하나님의 택하신 자로 공포되었지만 백성들에게 인정받는 왕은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사울은 그의 리더십을 증명받아야 하는 상황을 이 11장에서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11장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이 교훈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여전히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고대의 왕의 지도력 또는 리더십은 주로 전쟁을 통해서 증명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추대된 사울에게도 리더십을 인정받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사울에게 있어서 기회라기보다는 위기였습니다. 시골 청년이 전쟁에 관해서 무엇을 알고 있겠습니까? 암몬의 나하스가 길르앗 야베스를 침략한 것은 사울에게 있어서 하나의 시험 같은 사건이었습니다. 이 암몬 족속은 늘상 이스라엘에게 괴로움을 안기는 족속이었는데 그들은 언약을 제안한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에게 오른쪽 눈을 빼어야만 언약을 맺겠다고 치명적인 치욕적인 도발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3절에서 야베스 장로들이 나하스에게 제안하기를 7일간의 유예를 주면 전령들을 전국에 보내어 구원할 자를 찾되 찾지 못하게 된다면 그에게 나아가 섬기겠다고 요청합니다. 치욕적인 도발에도 불구하고 유예 기간을 달라고 하는 이 야베스의 장로들을 보면 이게 얼마나 큰 위기로 다가왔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유예 기간을 받아 야베스 장로들은 전령들을 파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4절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도착하게 됩니다. 아마 그들은 이스라엘의 온 지경을 다녔으나 구원할 자를 찾지 못하였고 결국 기브아에까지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기브아는 예루살렘 산지에 있는 기브아와 다른 베냐민 지파의 지경에 위치한 성으로 길르앗 야베스와 약 70km 떨어진 곳인데, 이는 전령들이 그동안 얼마나 먼 거리를 구원자를 찾아다녔는지 짐작하게 합니다.
전령들의 소식을 들은 기브아 사람들은 큰 소리를 내며 울었고 마침 사울은 밭에서 소를 몰고 오는 농부로 나타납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왕으로 선택되고 선포된 사울이 그렇지만 지금은 농부로서 평상의 집안의 일을 종사하는 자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통곡 소리를 듣고 그 이유를 알게 된 사울은 분노하게 됩니다. 여기서 사울의 분노는 인간적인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다 함께 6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며 그의 분노가 크게 일어나. 6절을 보시면 사울의 분노의 근원지는 하나님의 영이었습니다. 이러한 분노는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옷니엘, 기드온, 입다, 삼손 등과 같은 사사들에게 나타났던 현상입니다. 사사들의 경우에 압제하에 있는 백성을 구원하는 사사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용맹을 떨치고 전쟁에 나아가 적을 섬멸하는 이런 사사들의 특징인 것처럼 사울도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분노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울은 택함받은 왕의 모습보다는 사사들의 특징에 가깝습니다. 왕정시대가 지금 시작되었지만 여전히 사사시대와 같이 하나님께서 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계심을 알게 하는 대목입니다. 또한 초대 왕 사울로부터 시작된 모든 왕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도구임을 알게 합니다. 또 7절에서 길르앗 야베스의 소식과 하나님의 영과 함께 분노한 사울은 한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자신을 따르거나 이 소처럼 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7절 중간에 나오는 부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당시 백성들에게 임한 이 두려움은 단순히 사울이 선포한 처벌에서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직접적으로 사울에게서 군사 소집 명령을 받았으나 그것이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알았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울을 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사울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모인 군사의 수는 총 33만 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그 이후에 암몬 사람들을 크게 무찌르고 왕정시대의 첫 전쟁을 승리로 장식합니다.
우리가 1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왕정시대가 시작되어 마치 왕들이 이스라엘을 이끌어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기름 부으시고 또 왕을 지명하시고 왕을 움직이시고 백성들을 이끌어 나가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이 말씀은 과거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 삶에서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인생은 누가 주관하고 있습니까? 돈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또 사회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사회가 나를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 가족들이 생각날 수도 있습니다. 가족들을 부양해야 하기 때문에 내가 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를 다른 나라처럼 우리를 이끌어줄 왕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왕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의 역사하심은 여전히 하나님의 손길에 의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주관자는 여전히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돈에 내가 움직이고 가정을 위해서 움직이고 사회에 의해서 내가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한다고 해서 언제나 행복한 일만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때론 위기가 찾아옵니다. 또 때론 두려운 일들이 찾아옵니다. 때론 고통스러운 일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위기를 맞닥뜨릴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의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기회일 때가 있습니다. 사울에게 찾아왔던 이 시험, 또 어려움, 위기는 결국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 위한 도구였습니다. 하나님의 연단은 때로 우리에게 위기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위기를 만날 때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는 그가 택하신 자에게 그의 영을 부어 능력을 얻게 하시며 압박과 고통 중에 있는 백성들을 구원한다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다라는 것입니다.
12절에서 사울이 승리가 확정된 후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절을 보시겠습니다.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까 그들을 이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백성들은 그제서야 사울의 지도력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울을 조롱했던 불량배들을 색출해내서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구원의 날에 사람을 죽일 수 없다고 관용을 베풉니다. 13절을 보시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13절에서 사울은 이번 승리는 자기의 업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서 구원을 베푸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날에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일은 할 수 없다고 불량배들에게 관용을 베푼 것이죠. 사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도구임을 고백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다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어서 사무엘은 승리의 감격으로 한껏 고무된 백성들에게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이야기합니다. 이에 백성이 함께 길갈로 가서 즉위식을 열고 사울을 왕으로 추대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기뻐합니다. 사무엘은 첫 승리의 기쁨을 하나님 앞에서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을 수 있었던 것도 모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기 때문이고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이 도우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와 같은 고백을 하길 소망합니다. 사울은 암몬과의 첫 전쟁을 승리로 이끌며 왕으로 지도력을 인정받게 됩니다. 이런 영광의 때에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모든 일을 이루신 이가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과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이루어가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승리이기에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삶에서 승리를 경험할 때마다 사울과 사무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로 올라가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많은 것들이 변한다고 할지라도 여전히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대로 당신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고 계십니다. 우리의 역사의 주관자 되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도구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승리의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것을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며 곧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야 한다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주관하심 가운데 거하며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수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일, 그리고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주님은 우리를 통해 하실 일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인간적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역사의 주관자임은 하나님의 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인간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손길을 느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승리 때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는 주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들과 함께 해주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곳을 작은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